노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노래 제목이 지금 상황에 대한 각오를 담은 것 같기도 하고 또 함께 더 큰 흐름을 만들어 보자는 호소도 담겨 있는 듯 합니다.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입니다. 이런 정도 노래를 앵간한 환호로 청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호를 좀 독특하게 제가 거부권을 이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거부한다, 민생개혁 입법 이러면 수용하라. 어렵지 않죠? 거부권을, 민생개혁 입법!
안녕하십니까. 극단 경험과 상상입니다. 힘찬 함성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발사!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투쟁 속에 동지 모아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동지의 손만 잡고 손잡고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디 영차 넘어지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디 영차 건너주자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보면 쉬었다 가자. 아픈 발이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마침내 하나 되기 위하여. 국민의 명령이다. 특검법을 수용하라. 민심이 천심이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디 영차 넘어지고 사나운 파도 바다라면 어디 영차 건너주자. 건너주자. 해 떨어져 어두운 길을 서로 일으켜주고 가다 보면 쉬었다 가자. 아픈 발이 서로 기대며 함께 가자 우리 이 길을 마침내 하나 되기 위하여 함께 가자 우리 이 길 마침내 하나 되기
주권자 국민 여러분, 이 막장 정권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가 지금부터 윤석열을 하면 국민 여러분들께서 하시고 싶으신 말로 뒷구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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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노래는 독재와 싸우고 있는 세계 민중들의 노래입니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노래하라 우리의 승리를 단결의 깃발 앞서 나가리. 너와 나 함께 행진하리라. 너의 노래 깃발이 온 세상을 덮고 붉게 피어오른 새벽빛 우뚝 서는 새날을 펼치리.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수천의 외친 큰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자 우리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정진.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남발하는 윤석열을 거부한다!
민심이 전심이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힘찬 승리의 함성 발사! 우리의 승리를 수천만 민중 진실을 세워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용감한 여성들 여기에 민중을 끌고 나아가리라. 조국이여 우리의 단결 동서남북 이어나가리 하늘을 우크라이나에서 땅을 딛고 거리에서 투쟁으로 넘친 우리 조국의 미래를 선언하며 또 나아가리라. 자유의 투쟁 속 우뚝 선 형제여 거대한 목소리 높이 외쳐라. 전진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일어서라 우리는 이긴다. 다가올 새날 더 좋은 날들 우리의 행복 쟁취하리라. 승천의 외침 파도로 일어나라. 자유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는 끝내 승리하리라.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 단결한 민주는 패배하지 않는다.